난 옴닉을 전쟁으로 이끌기 위해 창조됐다. 하나 내가 바랐던 건 우리 동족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하는 것뿐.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기적이다. 우리만의 자리를 지키는 것. 그래야만 한다. 함께하지. 우리 같이 모든 옴닉을 위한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거다. 이제 알겠니? 폭력을 써도 되는 상대는 괴물들과 이교도들 뿐이란다. 그 아마추어 집단이요? 저희와 비교하면 유치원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자기 사령지라도 되는 듯 무례하게 기관원을 파견할 줄이야. 여전히 후한무치한 녀석들이로군요.
하지만 너무 피곤하다. 어쩌라고!
모두들 내가 혼자 사냥하는 줄 알지. 하지만 내겐 가족이 있다. 난 호드의 용사 렉사르.
그때는 학교에서 빵을 나눠줬는데 미국에서 원조한 옥수수가루로 찐 빵이었습니다.
영양제 먹자.
원기소는 60년대 당시 유일한 영양제였습니다. 소화제 비슷한 알약인데 콩가루 묻힌 것처럼 고소하고 맛이 있었습니다. 네 녀석들 덕분에 보디가드 자리에서도 잘렸으니까 더 이상 같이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이거지. 잘 가라.
도둑이야!
야, 뭐 그렇다고 도둑이라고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? 10년 감수했잖아.
이것 좀 보세요.
시끄럽다. 성공하기 위해서 몇 번이고 확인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이번엔 기어코 그 너저분한 놈들을 지구상에서 없애버린다.
아니, 야 너희들 뭐 하는 거냐? 거기서 순찰차 도둑이야!
우린 동료를 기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소. 스네즈나야는 그녀의 희생을 위해 반나절 동안 모든 걸 멈추고 애도해야 할 것이오. 그동안 무탈하셨습니까? 오랜만입니다. 제 짐작이지만 세쇼마루의 본심은 딸들을 보살피고 싶은 게 아닐까요? 이제부턴 여자와 어린애라도 봐주지 않겠다. 단 한 명도 남김없이 전부 몰살시켜주마.
저 바이오맨!